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삼십일 수요일자 순서로 찾아왔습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은 아니고 삼십 일이니까 하루 더 남긴 했네. 아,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이제 사 개월밖에 안 남았네요. 시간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겁니까? 헤드라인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 예산안 이천이십사 년 예산안 편성이 됐습니다. 관광사업체, 우리 여행업계, 관광업계의 지원은 어, 다른 건 뭐 크게 보실 게 없을 것 같고 융자 금액만 늘렸습니다. 돈 빌려 갖다 쓰란 얘기겠죠. 결국은 빚입니다. 일 년 만에 방한했습니다. 노르웨이 관광청, 여기 한국 와서 워크샵 세미나 개최했습니다. 자, 하와이 관광청에서요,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그 현지 상황 지금 어떻게 되나, 여행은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오늘 요거 중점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노란 풍선은요, 업계에서 최초로 편의점을 통해서 여행 상품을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네요. 문화체육관광부는 워케이션 시범사업 추진합니다. 그래서 여기 참여할 업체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전일본 공수죠. 아나항공이 대양주 노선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김포에서 출발하는 거고요. 일본을 경유하는 그런 노선입니다. 에어프리미아가 장거리 예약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이른다고 합니다. 에어프리미아가 뭐 장거리 노선 운영하고 부정기편 운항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현재 아시아나항공과 대한항공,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합병 문제 때문에 어쨌든 그 독과점에 대한 그 우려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대한항공과 경쟁한다는 모습을 비춰야 되기 때문에 비행기종을 빌려주면서까지 에어프리미아가 이곳저곳 뜨고 있죠. 그래서 뭐 어쨌든 이랬거나 저랬거나 우리 이용하는 고객들은, 요거는 이제 소비자 차원에서 이용 고객들은 어 편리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용 소비자 입장에선. 업계에서는 그 좀 더 얘기가 달라지죠. 업계에서는 요거는 뭐 헤드라인 소개니까 요 정도로만 넘어가고 나중에 제가 심층적으로 한번 다뤄드릴게요. 에어부산이 부산과 비엔티안, 부산과 보홀 부정기편 운항하고요. 여러분 그 해외 나가셨을 때 라디손 호텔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하얀, 아, 파란색으로 된, 블루색으로 된 글씨로 된 로고 있죠. 라디손. 여기, 여기는 이제 한국 시장에 홍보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목할 만한 신규 호텔 소개 텍스트 뉴스에 담았고요. 리조나레 괌, 리조나레 괌에서 괌에 있는 리조트 홈 저기죠, 호텔. 색다른 괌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뭐 컨텐츠들이 있다고 합니다. 자세한 뉴스 궁금하신 분들 트래블데일리 점 씨오 점 케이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하와이 얘기를 좀 저 어떤가 지금 여행할 수 있는가 요것 좀 알려드릴게요. 하와이 관광청이 지난 팔월 구일 현지 시간이죠. 발생한 산불로 피해를 입은 지역, 음, 여기 하와이 주요 여섯 개 섬 중에 하나죠. 마우이 섬의 서쪽에 위치한, 음, 그 와이키키가 위치한 메인 섬인 오아후를 포함한 다른 섬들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다고 어, 오늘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웨스트 마우이를 제외한 마우이 내 다른 지역 방문 또한 평소와 다름없이 여행을 지금 이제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와이 그 여행 계획 잡으셨던 분들은 이게 지금 너무 궁금하다. 제가 말씀드린 거 외에도 그럼 하와이 관광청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세요. 그럼 더 자세히 알 수 있어. 마우이 공항도 정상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웨스트 마우이 내 산불 피해로 인해서 출입이 제한된 구역과 이재민 수용을 위해 예약을 받지 않을 호텔 위치는 지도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지도 지금 나가고 있죠. 요 지도는, 요 지도에 나와 있는 호텔은 현재 예약 못해요. 요거 반드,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그래서 큐 앤 에이 형식으로 또 관광청에서 만들었어요. 그래야 이해가 싹싹 들어오잖아. 그래서 요걸 한번 저희가 읊어드리겠습니다. 산불의 영향을 받은 하와이 섬들은 어디인가요? 산불 영향받은 하와이 섬 어디냐면, 현재 산불을 입은 지역은 어, 제가 지금 잘 안 보여요. 어, 라하이나를 포함한 웨스트 마우이고요. 마우이 섬 내 다른 지역 및 하와이 다른 섬들은 화재 피해가 없으므로 여행이 가능하시고요. 두 번째 question, 하, 하와이 여행 계획을 미루는 것이 좋을까요? 지금 가는 게 좋을까요? <laughs> 조금 웃으면 안 되는데, 대부분의 하와이 방문객이 와이키키 해변과 호놀룰루에 위치한, 아, 호놀룰루가 위치한 메인 섬이죠. 오아후를 방문하시죠. 현재 오아후, 그 다음에 카우아이, 그 다음에 라나이, 그 다음에 하와이 아일랜드 섬은 화재 피해가 없고요. 평소와 다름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번 산불에 대한 최신 정보와 어, 어떤 업데이트 내용 어디서 찾아볼 수 있냐면요. 음, 저희가 그 웹사이트를 지금 저기 자막으로 지금 웹사이트 여기 지금 웹사이트 나오고 있죠. 여기 자막으로 깔아드리는데 여기 웹사이트 보시면 실시간으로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미 뭐 허니문어도 이제 구월에 오월 봄과 가을에 허니문이 많잖아요. 그래서 허니문 가을에 계획하셨던 분들 하와이 어마무지하게 가시잖아요. 이거 참고하시면 우려할 일은 크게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미국령이니까 빠른 수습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뭐 미국을 맹신하는 <laughs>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그죠? 자, 그래서 하와이 이렇게 좀, 좀 살펴보시고 미리, 예, 그렇게 몇 가지만 좀 신경 쓰시면 크게 뭐 취소를 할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셔야겠죠. 네.
자, 오늘 원래 메인 기사에서는 메인 기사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이천이십사 년 정부 예산안 국무회의 통과했습니다. 관광 부문은요, 이천이십삼 년 본 예산 일조 이천삼백삼십구억 원에서 일조 삼천육백육십사억 원으로 증가했습니다. 문체부 전체 예산 중에 한 십구 점 육 퍼센트 규모인데요. 가장 작습니다. 어, 문화예술이 삼십이 점 오, 체육이 이십삼 점 구구, 어, 관광이 십구 점 육입니다. 전년 대비해서는 천삼백이십오억 원 정도 늘었습니다. 업계 관심사항이죠. 다른 건 다 둘째치고 우리 여행업계 관광사업체 지원은 융자 지원이 사천사백구십일억 원에서 올해 육천, 아, 내년에 육천십칠억 원으로 대폭 늘어났습니다. 이것은 곧 무엇을 의미할까요? 돈 갖다 필요하신 분들 쓰세요라는 얘기죠. 업계 현장에서는 결국 빚이라는 목소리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세한 뭐 항목별 내용은 얘기 안 할게요. 그냥 답답해서 얘기하기 싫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